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시고 그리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나 스스로를 내가 챙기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챙겨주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는 많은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대접 못 받을까 봐 염려하면서 뒤처질까 봐 불안해하면서 자꾸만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그러고 그 불안함을 어떻게 해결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뭔가를 내가 빨리 챙기려면, 그리고 어디선가 인정을 받으려면 맨 앞장서 있어야 된다, 앞줄에 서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자꾸만 앞으로 가려고 하죠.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전혀 공감이 안 되신다면 <laughs> 그거랑 상관없이 사시는 분들일 수도 있지만 뭔가 공감이 되신다면 직간접적으로 경험이 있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니 오늘 여호수아를 잘 보시면 좋겠어요. 세상의 방식과 다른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스스로 맨 마지막에 자기 걸 찾습니다. 다 받았냐? 다 확인하고 가장 작은 지파까지 자기가 받아야 될 거 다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자기 걸 가지게 돼요. 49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수년 동안의 전쟁이 있었어요. 그 전쟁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차지한 땅을 어떻게 나눌 건지 그 땅을 나누는 과정이 또 있었어요. 우여곡절이 있었죠, 중간중간. 근데 이런 일들이 다 지나가는 동안에 이 모든 일들을 다 주관하면서 앞서서 리드했던 리더가 바로 여호수아인데, 생각해 보세요. 마음만 먹으면 자기가 먼저 못 갔습니까? 가져도 되잖아요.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의도하고 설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내가 좋은 거 먼저 가지고 그 다음에 다른 지파들이 가져야 될 것 그 다음에 남은 것 중에 가지라. 그럴 수도 있는 건데, 모든 백성들 다 가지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의 차례가 왔네 하는 걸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럼 그 당시의 문화가 그래서 그랬을까? 전혀 그렇지 않죠. 이 당시에도 관습적으로 어떤 룰이 통하냐면, 전쟁에서 이기면 누가 제일 먼저 좋은 거 가져요?
왕이요, 왕이. 왕이 좋은 땅 가지고 좋은 전리품 가지고 다 먼저 가지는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을 공로를 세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눠주고 싶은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게 룰이에요. 근데 세상의 룰을 여호수아는 따르지 않죠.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였기 때문에. 자신의 특권을 위해서 세워진 리더가 아니라 모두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자리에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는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들이 배울 수 있어요. 세상에서는 어때요? 유력한 사람이, 권세 있는 사람이 내가 먼저다. 그리고 제일 앞장서고 그리고 제일 많이 가지죠. 근데 하나님 나라는 어때요? 반대입니다. 내 형제가 먼저라고 해요. 그리고 내 형제를 내 몸같이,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 같이 살펴주고 챙겨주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어떤 길을 가셨는가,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서 지내셨는가, 이 새벽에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세상 방식대로 하시기를 원하셨다면 그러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 당시 제일 높은 자리를 찾아가서 그 높은 자리에 있는 권세자를 끌어내리고 그 자리를 빼앗고 차지하셨겠죠. 그리고 가지는 그 높은 권세를 휘두르면서 모든 사람들 위에 군림하셨겠죠. 제일 좋은 거 주님이 다 가지시고 향유하시면서 내가 이런 존재야 드러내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그건 주님의 방법이 아니었죠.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처럼 여호수아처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실 때 하나님 나라에서 통하는 순서를 따라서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래도 될까? 손해보지 않을까? 이러다가 나만 독박 쓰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맨 마지막에 섰다고 망하게 하셨습니까? 안 되게 하셨습니까? 그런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스타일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거는 뭐냐면 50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0절 시작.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가지는 땅이 어떤 땅이에요? 딤낫세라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의 딤낫세라. 좋은 땅일까요?
금싸라기? 노른자? 그런 땅일까요? 맨 마지막에 제일 좋은 땅을 받았을까요? 험한 산지를 받습니다. 산지예요, 산지. 그런데 이 성읍을 봤더니, 이 산지를 봤더니 어떻게 하냐면 거기다가 성읍을 건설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 거주하게 됩니다. 나는 여호수아야, 내가 누군지 몰라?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누군지 알아? 그러면서 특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 갖추어진 어느 누구나 가서 살고 싶은 그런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당장 보일 때는 폐허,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거기를 차지하더니 거기서 사람 사는 곳으로 그 땅을 개간하고 그 다음에 건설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터를 잡고 거기 살아갑니다. 수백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앞장서서 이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선봉에 서 있던 최고 지도자고 전쟁 영웅이에요. 좋은 땅 가지고 싶었으면 요구하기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탐내지 않는 땅, 척박한 산지, 여기를 달라고 그러더니 거기를 일구어냅니다. 왜 이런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 50절 말씀을 보시면 시작하면서 뭐라 그러죠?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랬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의 명령대로. 다시 한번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는 왜 이런 거예요? 네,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명령이라서. 그 마지막 순간에 싸움을 다 마치고 난 순간에, 자기 걸 가지는 순간에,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고 움직였어요. 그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싸움도 끝났잖아. 전쟁도 다 끝나고 차지할 땅 다 가졌잖아. 이제 내 땅만 가지면 되잖아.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조금 방심하면 안 됩니까? 하고 싶은 대로 조금 더 좋은 땅 가지는 그런 방법 결정하면 안 됩니까? 근데 그렇게 안 했어요. 좋은 땅 소유하는 방법으로 안정을 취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명령 따라서 하나님 약속이 성취되는 일을 통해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일을 통해서 그 방법으로 참된 만족을 얻고 그 방법으로 진짜 안정을 얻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심을 사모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끝까지. 여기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도 끝까지 하나님이 높여주심을 사모하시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마음만 먹었으면 벌써 진작에 뭔가를 시도했을 텐데 끝까지 그러지 않아요. 자기 영광을 스스로 끝까지 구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만 그럴까? 이 여호수아를 보니까 누가 생각이 나죠?
아무도 생각이 안 나세요? 예수님이 생각이 나죠. 여호수아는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스스로 영광을 잃지 않으셔도 될 분이 예수님이 스스로 영광을 버리고 낮아지십니다. 여호수아처럼 줄의 맨 끝이 아니고 그냥 아예 줄 밖으로 밀려나셨어요. 하늘 보좌라는 제일 영광스러운 자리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말구유에 오시고, 그런 분이 저주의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시잖아요. 딤낫세라라는 그 땅을 선택하고 나아갔던 여호수아처럼 골고다를 향해서 나아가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 믿는 우리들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기업을 허락해 주시려고 주님이 그 험한 길을 향해 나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 독생자 예수님을 하나님이 오히려 지극히 높여주시죠. 영광을 받게 해주시죠. 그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해주시죠. 그 이름 앞에 모든 사람들이 높은 자나 낮은 자나 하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예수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해주시잖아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 질서고 원리고 방식입니다. 오늘 49절 말씀을 보면 땅 나누기를 마쳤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끝났어요. 여호수아의 사명이. 십자가에서 다 모든 사명을 감당하시고 다 이루셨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모습이 생각나죠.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다 내어주심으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감히 하나님 자녀가 돼서 하나님 나라 기업을 얻고 또 그 기업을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전부로 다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부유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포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것들을 얻고 참된 안식을 예수님 안에서 얻게 되는 놀라운 구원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룰을 따르자면 늘 쫓기듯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더 가져야 되고 더 바쁘게 움직여야 되고, 그러니까 늘 안 가진 게 생각이 나고 자신을 자꾸만 채찍질하면서 잠시도 평안할 수가 없죠. 그러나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세요. 조급함을 내려놓고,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 여호수아처럼 예수님처럼 섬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딤나세라를 다시 세웠던 여호수아와 같이 우리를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구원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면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가 하는 일들에, 우리의 자녀손들에 딤나세라처럼 보이는 그것들을 하나님이 다시 세우게 해주실 줄로 믿고 사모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